헌법재판관 8명 전원일치 인용 의견이 나왔다고 해서 민주당이 승리한 것으로 절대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문형배 재판관이 선고 시일을 장기간 못 잡았던 것도 사실 5대3 구도가 상당 기간 고착화되어 있었던 것이거든요. 제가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문형배 재판관은 그냥 어떻게 보면 욕을 얻어먹어 가면서도 바람직하지 않죠. 5대3 구도가 됐으면 5대3 구도대로 선고를 해야 맞는데 시간을 질질 끌면서 민주당이 압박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마은혁 후보를 임명하는 하라는 압박도 계속하게 하고 그렇게 해왔던 반면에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에 정말 많은 문제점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보수 진영의 재판관들이 낸 목소리가 사실상 거의 없다시피 했어요. 이미 선고가 난 마당에 특정 재판관을 비난하기보다는 정말 이게 좀 정말 화가 납니다. 이 보수 진영 재판관들이 저는 매우 비겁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대통령 탄핵 인용 의견이 높았던 시기부터 만장일치로 피해가서는 절대 안 된다. 단 한 명의 재판관이더라도 이 탄핵 재판의 문제점이나 탄핵을 기각해야 되는 논리와 이유를 제대로 결정문에 남겼어야 한다라고 봤거든요. 근데 이번에 굉장히 비겁한 형태로 남았어요. 보충 의견이라는 형태로 뭔가 탄핵 재판의 문제점들이 굉장히 온순하게, 그러니까 말이 좋아서 온순하지 사실상 정말 면피용으로 남을 정도로 굉장히 결정문의 일부에만 담겼죠. 저는 왜 보수주의자들이 이렇게 일반 국민들도 자유민주주의나 시장경제 자본주의를 위해서 이렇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서는데 왜 어떻게 보면 보수를 이끄는 오피니언 리더들이 이렇게 하는지 저는 사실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목소리를 높이든 어떤 형태로 싸우든지 간에 자기의 논리와 자기의 가치를 전파하기 위해서 노력해줘야 되는데 보수 재판관들이 그냥 6대2가 되니까 스르르 8대 0으로 넘어가 버렸어요. 보수 재판관들이 이게 뭉쳐 있어서 5대3 구도가 오래 갔으면 사실상 4대4나 기각을 확실히 불러올 수 있는 구도였는데 한 명이 이게 풀려버리니까 그냥 자기들 3명끼리 보수 진영에 대해서 면피할 수 있는 길을 찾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헌법재판에 대해서 저희가 유혈 사태가 날까봐 국민들 걱정하는 마음에서 당 차원에서 승복 메시지도 나갔지만 사실 그 논리와 그 과정에서의 보수의 비겁함, 여기에 동의할 수 있는 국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게 너무 화가 나서 사실은 뭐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습니다.